부서진 화면을 고치고 상자에서 튀어나오고 멋진 플라밍고를 만들어봐요. 오늘의 Troom Troom Select 영상에서 기발한 마술 트릭과 신기한 착시 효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오늘 마술쇼의 호스트는 미스터리 플라밍고. 플라밍고들은 성격이 그리 좋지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옆눈으로 슬쩍슬쩍 훔쳐보는 게 보이죠? 손에 플라밍고를 그려서 친구들을 웃게 해주세요. 밝은 색의 물감을 준비하세요. 엄지손가락을 손에 대고 검지를 구부려주세요. 흰색 물감으로 플라밍고 머리 윤곽을 잡아주고 손등과 팔은 선명한 분홍색으로 칠해주세요. 손가락은 흰색으로 두껍게 칠하고 엄지와 검지의 끝부분을 검은색으로 칠하세요. 두 손가락 사이에 가는 줄을 그리고 눈을 그려주면 끝! 우아한 플라밍고 씨가 다음 마술을 소개합니다. 과학자들은 문제를 곱씹어 생각하고 아티스트들은 연필을 질겅질겅 씹죠. 걸작이 탄생하려는 순간 갑자기 친구가 어깨를 치는 바람에 망했어요. 어머, 이럴 수가! 연필이 볼을 뚫고 나왔어요. 아, 너무 아파요. 걱정 마세요. 그냥 눈속임이니까. 칼로 연필을 셋으로 자르고 자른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뒷부분을 볼에 붙이고 가운데 부분을 입안에 꽂은 뒤 뾰족한 부분은 반대쪽 볼에 붙여주세요. 그럴듯하죠? 이번에는 화끈한 손수건 마술로 친구를 놀래켜봐요. 친구가 싱글벙글하네요. 하지만 조금 있으면 더 이상 웃지 못할 거예요. 손수건 두 장을 묶어서 매듭을 친구의 바지 주머니에 넣고 주문을 외워주세요. 셋을 세고 손수건을 주머니에서 빼주세요. 근데 이게 뭐죠? 팬티 하나가 딸려 나왔어요. 이거 네 거니? 이 트릭을 하려면 손수건을 준비하고 접어서 모서리를 붙여주세요. 조그만 구멍을 남겨둡니다. 새로 산 팬티에 같은 무늬의 천을 묶고 반대쪽은 글루건으로 손수건에 붙여주세요. 팬티를 말아서 손수건 안에 숨기고 반대쪽 천만 보이게 해주세요. 두 번째 손수건을 묶어주고 모서리를 잡아당기면 팬티가 빠져나와요. 친구에게 장난치기 딱 좋은 트릭이에요.
저녁 시간이에요. 맛있는 요리가 나왔네요. 오늘 메뉴는 뭐죠? 맛있는 국수 요리. 접시에 한가득 담아봐요. 식사 시간은 장난치기 딱 좋은 시간이죠. 국수 밑에서 사람 머리가 나와요. 엄마야, 이게 뭐야? 저리 가! 야, 다시 들어가! 이 트릭을 준비하려면 식탁을 밀어서 판자 두 개로 다리를 놔주세요. 두꺼운 식탁보를 씌우고 구멍을 뚫은 후 스티로폼 링을 얹고 간식과 장식품을 식탁에 올려주세요. 도우미를 식탁 밑에 숨기고 머리에 크린랩을 씌운 후 라면을 머리 위에 얹고 대야로 덮어주세요. 친구의 기억에 영원히 남을 장난이에요. 바삭바삭한 과자보다 맛있는 게 있을까요? 바로 나르는 과자! 포테이토 칩이 봉지에서 나와서 마술사의 손 사이에 둥둥 떠 있어요. 정말 마법인가요? 이 트릭을 하려면 포테이토 칩 한 봉지를 준비하고 나일론 스타킹에서 실을 한 가닥 뺀 후 바늘에 끼우고 과자에 구멍을 뚫어서 실을 꿰어주세요. 실의 반대쪽 끝을 머리에 묶고 타이밍을 잘 맞춰서 봉지를 내려주면 공중부양하는 과자를 보고 모두들 깜짝 놀랄 거예요. 훌륭해요. 이 상자 안엔 뭐가 들었을까요? 비밀이에요. 어머, 벌써 나오면 어떡해요? 상자에 친구를 넣어 다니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자꾸 도망가려고 하거든요. 그래도 가끔은 사과를 주기도 하죠. 그리곤 다시 뺏어가 버려요. 더울 땐 부채질도 해줘요. 춤출 때도 이왕이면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 신기한 상자 트릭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상자에 구멍을 크게 뚫고 위쪽을 열어주세요. 친구가 들어가게 한 뒤 가장 큰 사이즈 바지를 친구와 함께 입어주세요. 걸음걸이를 맞춰주면 꽤 그럴듯해요. 정말 웃기죠? 이번에는 좀 특이한 카드 마술이에요. 카드의 한쪽 모서리를 접어서 찢어주세요. 찢은 부분을 태우는 걸 관객들에게 보여주고 손가락으로 젤을 부스러뜨려서 카드에 문질러주세요. 관객들이 보는 앞에서 카드의 모서리가 다시 생겨났어요. 비결이 뭐죠? 똑같은 카드 두 장이 필요해요. 그중 한 개에 양면 테이프를 길게 붙이세요. 두 번째 테이프는 조금 짧게 붙여주세요. 카드 두 장을 함께 붙인 후 모서리를 접어서 밑에 카드는 그대로 두고 위에 카드에서 모서리를 떼어냅니다. 마술 손동작을 하면서 모서리를 다시 펴주세요. 마법이 아니라 단지 눈속임일 뿐이에요. 다음은 깨진 폰 고치기 마술이에요. 폰을 손수건으로 가리고 미스터리 손동작을 해준 뒤 재빨리 손수건을 빼내면 화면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Troom Troom AS 센터는 초고속 스피드로 일한답니다. 이 마술을 하려면 금이 간 화면 무늬에 액정 보호 필름이 필요해요. 폰 크기에 딱 맞아서 진짜 화면이 깨진 것 같아 보이죠? 필름을 떼어내고 손수건을 들춰주면 단숨에 고쳐진 폰을 보고 모두들 깜짝 놀랄 거예요. 이번 마술은 물리 법칙과 관련된 거예요. 유리잔과 가짜 장미, 물을 준비하세요. 좀 더 잘 보이게 물에 색소를 타주세요. 장미를 유리잔에 넣고 뒤집어서 물이 든 통에 넣어주세요. 잘 보세요. 장미가 전혀 젖지 않았어요. 유리잔에 들은 공기가 물이 들어오는 걸 막아줘서 장미가 물에 젖지 않게 해준답니다. 과학의 신비예요. 심심한데 할 게 없을 땐 염력을 연습해보세요. 손으로 기를 모아서 이 화분에 정신을 집중하세요. 어머, 화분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완전 신기해요. 화분이 탁자 끝까지 오더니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Oops, 너무 셌나요? 가짜 식물이 들은 화분과 낚싯줄을 준비하세요. 낚싯줄을 화분 밑에 붙여주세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필요한 만큼 풀어서 반대쪽 끝을 다리에 묶고 살살 당겨주면 화분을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효과가 아주 좋은데요? 다음은 종이컵 마술. 관객들에게 빈 종이컵을 보여주고 반대쪽으로 뒤집은 후 다시 돌려주면 폼폼이가 들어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이 마술을 하려면 검은색 배경이 필요해요. 가로로 칼집을 내주면 검은 천 위에 전혀 안 보이죠? 알맞은 순간에 도우미가 뒤쪽에서 구멍을 통해 폼폼이를 밀어주면 돼요. 컵으로 받아서 관객들에게 보여주세요. 간단하지만 효과 만점인 마술이에요.
이번에는 작은 전구를 활용한 마술. 전구를 머리 뒤에 대면 입에 불이 들어와요. 엑스레이인가요? 아니, 그냥 보통 LED 전구예요. 한 개를 입에 넣고 배터리를 이빨로 물어주세요. 다른 한 개는 손에 쥐어주세요. 타이밍을 잘 맞춰서 두 가지 동작을 함께 해주세요. 이번에는 다른 거 없이 손만 있으면 돼요. 오른손의 손등을 관객들을 향하게 하고 뒤에 왼손을 올려주세요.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왼손이 오른손 뒤에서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간신히 왼손을 다시 꺼냈어요. 휴, 성공이에요. 손가락이 다 잘 붙어있는지 확인하세요. 비결은 타이밍을 맞춰서 주먹을 쥐어주는 거예요. 손바닥에서 주먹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리곤 천천히 주먹을 펴주세요. 관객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오늘의 마술 트릭 어땠나요? 어떤 마술을 직접 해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마술 트릭 영상 놓치지 마세요.